안녕하세요. 보수타임즈입니다. 이재명은 영어가 안 돼서 문제, 사교성마저 떨어져서 더 문제, 자기 집 지키기 바쁜 방구석 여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6월 23일 이재명이 나토 불참을 확정하자마자 보란듯이 트럼프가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인도태평양 4개국 정상을 초청한 특별회의를 개최하려 한다는 보도가 나왔죠. 나토는 2022년 이후에 매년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정상을 초청해왔습니다. 2022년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윤석열 대통령은 나토 회의에 3번 연속으로 참석했죠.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로 볼 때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가운데 태평양 지역의 안보 협력을 확인하고 확대해야 할 이 시점에 이재명은 왜 불참하는 걸까요? 안 가는 건가요? 못 가는 건가요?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불참의 사유를 중동 사태를 얘기를 했는데 오늘자 기사로 이스라엘, 이란이 서로 휴전에 합의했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가는 건가요? 아직도 중동 핑계를 대고 안 가는 건 좀 짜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불참 사유 중에 총리도 없는데 대통령이 자리를 비우면 좀 아니다? 윤통 탄핵 기간에 한덕수 국무총리까지 탄핵하고 국무위원들 줄줄이 탄핵해서 자리 비우는 건 괜찮고 네가 자리 없는 건 안 되고, 역시 뭐 대단한 집토끼 나셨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미국과의 동맹 강화, 유럽과의 안보 강화보단 친북, 친중, 친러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 문제로 전쟁 중이고 그걸 뒤에서 지원하는 중국, 그리고 미국을 싫어하는 북한, 이런 시선으로 본다면 이재명이 나토 회의에 참석한다는 건 진짜 형님들 다 버리고 뒤통수 때리는 꼴이라 참석하면 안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못 가는 거죠. 지난번 G7에서 왕따 외교설이 나왔죠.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는 왜 자꾸 국제사회에서 왕따가 될까요? 문재인은 중국몽을 꿈꾸며 대통령이 일반 식당 가서 혼밥하고 오질 않나. 이재명은 정상들이 프리토킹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발산할 때 혼자서 대화에 끼지도 못하고 안절부절하질 않나. 진짜 부끄러움은 국민의 몫인지 참 진짜 안타깝습니다. 이재명은 우리나라 안에서는 뭐 가장 강력한 말빨과 선동으로 이목을 잘 끄는데 국제사회에선 그게 왜 안 될까요? 아마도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거짓말을 영어로 해본 적이 없어서 아닐까요? 이재명은 대한민국에서 거짓말만 하면서 컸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 각국 정상들에게 그들을 휘어잡는 언변이 있을 리 만무합니다. 아, 기껏 해봐야 중국 대사 한 명 만나봤겠네요. 그것도 설설 기기나 했지 뭐 싸우거나 아니면 중국 대사가 하는 말에 토를 달거나 반대를 해본 적도 없으니 이런 사단이 계속 일어나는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냥 국내에서 소리 지르고 개딸들 동원해서 언론 플레이, 여론 플레이만 하다 보니까 이런 국제적인 망신 외교 사단이 나는 겁니다. 집토끼만 잘 잡는 방구석 여포, 다른 국가들 정상들이 프리토킹하면서 이야기할 때 영어가 안 되면 통역 옆에 붙여놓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세요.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자신감이 없어서 절어 있는 모습이 더 짜증나고 답답합니다. 방구석 여포인 거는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이 정도일 줄은, 내가 살다 살다 이재명한테 실망하는 날이 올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 안에서 이재명은 제가 생각하는 거랑 결이 다르니까 적처럼 대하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외교 무대에선 그래도 나의 조국 우리나라의 대통령인데 진짜 이런 식으로 행동하고 이런 식으로 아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게 너무 부끄럽고 너무 약해 보여서 화가 납니다. 국내 정치용 대통령 말고 외교 정치 전문 대통령이 시급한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보수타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